강서구는 부산 전체 농업의 칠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는 곳입니다. 강서구가 전국 지자체 중에서 처음으로 농민에게 종합건강검진비를 지원합니다. 이 밖에 주요 시책을 알아봤습니다. 박재한기자입니다.
강서구는 부산 최대의 도농복합도시입니다. 농업은 지역경제의 근간을 이루고 있습니다. 부산 농가 인구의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만 삼천여 명이 거주하고 있고 농산물 유통과 생산 기반 시설 등 일 년 예산의 이십 퍼센트를 농업 분야가 차지합니다. 강서구 전체의 논밭 면적은 사천이백여 헥타르로 부산시 전체 농경지의 약 칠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지역 농업인을 대상으로 올해 농정시책을 설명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강서구는 올해 처음으로 예산 사억 원을 투입해 농민 일 인당 삼십만 원의 종합건강검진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농업 분야 주요 지원 사업은 칠십사 개입니다. 총 예산은 백사십삼억 원으로 지난해에 비해 십칠 퍼센트가 증액됐습니다. 주요 사업은 농업인 건강검진비 지원 외에 농기계 종합보험료에서 자부담 절반과 구입비의 칠십 퍼센트 이내에서 맞춤형 농기구 마흔세 대를 보급합니다.
구에서 여러 가지 시책들을 저희들이 추진하고 있는데 농민들이 매년 저희들이 한번 그 연초에 설명회를 하는데 몰라서 신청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농업은 농업인만을 위한 산업이 아니고 전 시민을 위한 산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에서도 어 아주 역점적으로 어 농정을 추진하고 있고.
구는 사업마다 신청 기간이 다르다며 각 농가에서는 지자체나 농협의 안내를 받아 지원 대상에서 누락되는 일이 없도록 해주기를 당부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재한입니다.